간헐적 단식, 다들 한 번쯤 들어봤지? 여덟 시간 먹고 열여섯 시간 굶는다는 그거. 간헐적 단식의 장점과 단점을 자세히 알려줄게. 간헐적 단식, 이래서 좋다고들 해. 살 빼는 데 좋고 몸속 지방을 잘 태워줘. 혈당 조절에 도움돼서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이고 우리 몸 세포를 청소하고 새롭게 만들어주는 느낌? 젊게 유지시켜준대. 근육 만드는 데 도움되는 호르몬도 많이 나와. 뇌 기능도 똑똑하게 챙겨준다고 해. 밥 챙기는 게 좀 더 편해질 수도 있지. 단점은 이거 하다가 간헐적 폭식으로 가거나 승질이 더러워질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단점이 있어. 그리고 최신 연구에 따르면 심혈관 질환 사망 위험이 높아질 수도 있다는 보고가 있고 무기력감, 두통 같은 부작용도 있지. 중요한 건 뭐다? 무조건 따라 하지 말고 내 몸에 맞는 단식법을 찾는 게 중요해.